상추예요. 상추 겉절이를 하려고 꽃상추 사왔어요. 새벽장에서 사와서 너무 싱싱하고 좋아요. 맛있는 거로. 이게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인데 깨끗이 씻어서 양념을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상추 잎을 하나하나 이렇게 따서 미지근한 물에다가 씻어줄 거예요. 물은 미지근하게 약간 따뜻하게 너무 뜨겁지 않게 그렇게 해서 씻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더 잘 씻기고 더 싱싱하답니다. 잔여물이 잘 씻겨나가요. 따뜻한 물로 씻으면. 마지막 씻을 때는 하나하나 이렇게 간추려줘요. 이렇게 해서 물을 탁탁 털어줘요. 가지런하게 간추린 상추를 반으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먹기 좋게 양념을 할 건데요. 양파 반 개, 이거 큰 거예요. 큰 거에서 2분의 1개, 홍고추 2개 정도. 이거 2개가 많아요. 커서 하나 반만 할 거예요. 그리고 파, 실파 좀 큼직한 거 한 2개 하고, 이거는 부추 조금이에요. 조금만 부추 넣으려고 해요. 안 넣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당근 조금 넣고 양념을 해볼게요. 당근은 조금만 모양으로 넣을 거예요. 양파는 양쪽으로 잘라버리고 채를 썰어줍니다. 파 송송 썰어줍니다. 부추예요. 짤막짤막하게 끝에 부분 잘라버리고 하나 반만 할게요. 큼직하네요. 크기가. 이렇게 세로로 좀 잘라주고, 씨가 너무 많네. 다져줄게요. 양념을 해볼게요. 매실액이에요. 매실액 3큰술. 요거는 멸치액젓인데 2큰술 반이에요. 이 큰술로 2큰술 반. 요거는 국간장이에요. 집간장, 조선간장이라고 하죠. 조선간장 1큰술, 진간장도 1큰술. 요거는 생강이에요. 생강 티스푼으로 반 정도 돼요. 조금만 넣어요. 간마늘 크게 1스푼, 고춧가루 하나, 둘, 셋, 4개 넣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간을 살짝 보고 싱거우면 소금을 넣어줘요. 소금 반 큰술 정도 넣을게요. 싱거워요. 많이 싱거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통깨를 작은 술 3개, 큰 술은 하나 반이에요. 이렇게 해서 버무려 주면 돼요.
이제 버무려 볼게요. 상추를 이렇게 손질된 상추를 이렇게 묻혀줍니다. 상추는 살살 해야 돼요. 너무 세게 하면 뭉그러지니까. 간이 잘 배도록 살살 버무려줘요. 숨이 많이 죽었죠? 이렇게 간을 봐서 싱거우면 소금 넣으면 되고요. 조금 단맛이 부족하면 설탕 조금 넣고, 좀 새콤하게 드시고 싶다면 식초를 좀 넣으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 참기름을, 이건 금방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참기름을 한 스푼, 저는 한 스푼, 양이 많아서 한 스푼 반이에요. 한 스푼 반을 넣고 한 번 더. 상추 겉절이를 보리밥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죠? 너무 맛있어요. 네, 입맛 돋궈주는 상추 겉절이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